당진 삼동과 송악읍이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떠납니다. 당진 삼동 청사가 완성되어 구월 이십육일부터 업무를 개시합니다. 당진 삼동 행정복지센터의 새 위치는 당진시 원당로 팔십육에 위치해 있으며 주민대화의 방, 북카페, 체력 단련실 등으로 구성되어 행정 업무 외에도 문화 여가 활동을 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는데요. 송악읍 행정복지센터도 청사 신축을 앞두고 송악농협 본점 삼 층으로 이전합니다. 구월 삼십일까지는 기존 행정복지센터에서 행정 업무를 보실 수 있으며 시월 사일부터 송악농협 본점 삼 층에서 행정 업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질 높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당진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당진 삼동과 송악읍 행정복지센터 이전 소식 잊지 마세요.